당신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는 위기관리 TV 최웅규입니다. 위기관리 오디오북은 책 읽기와 같이 좋은 습관으로 가치 있는 행복을 만들어가기 위해 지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가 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 내가 쓴 글, 내가 다듬는 법. 김정선 지음, 우유출판사에서 출판한 관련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접미사의 적과 조사의 의, 그리고 의존명사의 것, 접미사의 들이 문장 안의 습관처럼 습관적으로 쓰일 때가 많습니다. 더러는 잡초처럼, 더러는 자갈처럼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도 끼어 있기 때문이죠. 잡초를 뽑아내고 자갈을 골라내면 글의 내용들이 훨씬 깔끔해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현상, 경제적 문제, 정치적 세력, 이것을 다듬어서 사회현상, 경제문제, 정치 세력이라고 했을 때 문장이 좀 더 깔끔해 보이죠. 그렇다고 뜻이 달라진 것도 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기는커녕 더 분명해진 것이죠. 접미사 들에 관한 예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사과나무들의 사과들이 주렁주렁 열렸다. 모든 아이들이 손에 꽃들을 들고 자신들의 부모들을 향해 뛰어갔다. 말은 되지만 뭔가 좀 어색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꾸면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다. 모든 아이가 손에 꽃을 들고 자기 부모를 향해 뛰어갔다. 좀 더 깔끔하게 문장이 다듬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재밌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예전에 이런 글을 편집하는 편집자분들이 이렇게 들을 반복해서 쓰는 원고를 재봉틀 원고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마치 이 들들들들들들 이런 그 재봉틀로 바느질하는 소리가 들리는 듯해서 이런 얘기들을 실무자들끼리 나눴다고 합니다.
자, 의존명사 것에 대한 예도 함께 살펴보죠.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를 배려한다는 것이다. 이 문장을 보면 것도 모자라 한다는 것까지 덧붙여서 반복한 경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중독성이 강하면 이 짧은 문장에 두 번이나 이러한 내용들을 사용했겠는가라는 것이죠. 해당 부분들을 좀 짧게 고쳐보면, 심플하게 문장을 고쳐보면 사랑이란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다. 물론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다 라고 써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일부러 것은 것이다를 반복해서 써서 강조한 느낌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습관처럼 반복해서 쓰면 문장이 어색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조사 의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들은 습관적으로 반복해서 사람들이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살펴보고 사용하신다면 좀 더 나은 문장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장 내에서는 굳이 있다고 쓰지 않아도 그 문장 내에 해당 내용을 함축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우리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여기서 우리는 주어가 원하는 술어는 않았다이지 않고 있었다가 아니라는 거죠. 않고 있었다에 있었다는 그저 사족일 뿐입니다. 다음 문장을 함께 살펴보면 항상 깨끗한 상태에 있었다. 앞문장은 주어가 뭔지 모르겠지만 늘 청결을 유지했거나 아니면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를 유지했던 모양이다. 이것을 바꾸면 늘 깨끗한 상태였다 또는 늘 깨끗한 상태를 유지했다. 전 문장에 덧붙인 있었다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장의 주인은 문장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문장 안에 깃들여 사는 주어와 술어다. 주어와 술어가 원할 때가 아니라면 괜한 낱말을 덧붙이는 일은 삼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어 문장에 있다가 거의 중독 수준으로 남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그에게 있어 가족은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이었다. 이를 심플하게 바꿔보면 그에게 가족은 목숨보다 더 중요했다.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이를 바꿔보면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이를 빼보면 좀 더 허전한지 아니면 더 깔끔한지 눈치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지적으로 게을러 보이게 만드는 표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좀 더 생각하면 풀어서 쓸 수 있는데 함축해서 쓰다 보니 게을러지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미래에 대한 불안. 여기서 말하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란 미래가 불확실해서 불안하다는 것인지 아니면 미래가 없을 것 같아 불안하다는 것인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미래에 맞서기가 불안하다는 것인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자유에 대한 갈망, 자유를 얻기 위해 발버둥 친다는 건지 아니면 남보다 더 자유롭고 싶다는 것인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자유라는 개념, 형 이상학적인 의미의 자유를 깨닫고자 한다는 것인지 분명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맞선 향한, 다른 위한 등 표현들을 분명하게 뜻을 가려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함께 살펴보면 사랑에 대한 배신, 대신에 사랑을 저버리는 일, 사랑하는 사람을 배신하는 행위, 사랑에 등 돌리는 짓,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노력에 대한 대가, 요거는 노력에 걸맞은 대가, 노력에 합당한 대가, 노력에 상응하는 대가 등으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뭇에 의한, 뭐뭇으로 인한도 다양한 표현이 들어설 자리를 꿰차고 앉아있는 터줏대감 노릇을 하는 꼰대 같은 표현들이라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고 이분법적인 사고에 늘 사로잡혀 똑같은 말만 되뇌는 존재를 꼰대라고 한다면 아예 쓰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습관처럼 반복해서 쓰는 일은 피해야 하겠습니다. 다양한 글쓰기 방법을 모두 반영할 수는 없습니다. 글 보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장을 다듬는 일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기에게 맞는 노래를 자기 색깔로 부를 때 비로소 노래는 아름다운 것이 된다. 자기 색깔로 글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위기관리 TV 한마디였습니다.